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육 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사십육 쪽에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 그리고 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로마서 육 장 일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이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바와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칠 장 십칠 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하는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이 말씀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가 두 주 전에는 음, 뭐 성경에서 제일 이해하기 어려운 선악과 사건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선악과라는 것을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에덴 동산이 하나님의 소유임을 증거하는 뭐 인감도장 같은 것이다. 예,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선악과는 하나님과 아담의 관계를 연결하는 하나의 예, 규례였습니다. 하나의 규례였는데요. 한마디로 우리가 이제 표현해 보면 하나님께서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자유를 주셨고 영 점 영일 퍼센트의 규례를 주셨다. 뭐 그렇게 우리가 이게 적합한 말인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그렇게 우리가 이제 선악과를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이 영 점 영일 퍼센트의 규례인 선악과를, 그 규례를 벗어버리려고 했죠. 한마디로 백 퍼센트의 자유를 누리려고 했다는 거죠. 백 퍼센트의 자유를 누리려고 했다. 백을 가지려고 했다. 그런데 결과는 그들이 생각했던 백 퍼센트의 자유가 아니고 백 퍼센트의 억압이, 억압을 가지고 왔다. 백 퍼센트의 죄가 들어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보면 백 퍼센트의 자유라는 것은 하나님 없는 세상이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이 면에서 백 퍼센트의 자유가 어떻게 백 퍼센트의 억압이 되었는지, 백 퍼센트의 자유라는 것이 어떻게 하나님이 없는 세상이 되었는지, 사실 그 과정은 우리가 알 길이 없습니다. 그걸 우리가 어찌 알겠어요? 그죠? 그거는 알 길이 없어요. 결과적으로 보았을 때 이 모든 사건을 다 지나놓고 난 이게 결과론적으로 보면 한 선악과라는 이 규례는 하나님께서 인간과 교제하게 하시고 인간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통로와 같은 것이었다. 결론적으로 보면 결과적으로 그 선악과라는 규례가 사실 알고 보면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사이를 교제하고 연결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통로, 그것이었다. 그런데 아담이 그것을 거부해버렸다는, 예, 결론적으로 보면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 그 과정이 왜 그랬는지는 모르죠. 백 퍼센트 억압이 왜, 백 퍼센트 자유가 왜 백 퍼센트 억압이냐? 이건 모르는 거죠, 우리가.
인간은 하나님 안에서 비로소 참된 자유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찾아보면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함을 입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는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하는 코드가 있어서 하나님과 사귀면서 살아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다른 동물과 다른 점이라면 이제 다른 점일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 하나님과의 교제, 사귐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을 하기 위해서, 일을 시키기 위해서 사람을 만드셨다면, 그러니까 이 세상과 에덴 동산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만, 그 목적만을 위해서 인간을 하나님이 만드셨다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실 필요가 없죠. 굳이. 굳이 만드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죠? 아이큐가 한 천쯤 되고 키가 한 십 미터 정도 되고, 그리고 뭐 어깨에는 독수리보다 튼튼한 날개가 있어서 날아다닐 수도 있고, 공룡보다 튼튼한 꼬리도 있고, 한마디로 슈퍼맨 같은 동물 하나 만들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지구를, 에덴 동산을 훨씬 더 잘 다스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슈퍼맨 같은 동물을 만들면 완벽하지 않아요? 완벽하게 다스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 인간은 육체적으로는 너무나 나약합니다. 날지도 못하죠. 빠르지도 않죠. 물속에 들어가 있지도 못하죠. 그렇다고 뭐 힘이 센 것도 아니죠. 그래서 결국 우리 사람에게 중요한 것은 육체적인 면이 아니라는 거예요. 육체적인 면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사람에게 중요한 건. 우리 사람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형상인 거죠. 하나님의 형상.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형상을 유지하는 것. 사실 우리가 뭐 신앙도 여러 가지로 막 여러, 여러 가지로 막 얘기할 수 있지만 우리 도대체 신앙생활 왜 하는 겁니까? 그 목적을, 이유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한 가지로 이렇게 귀결이 돼요. 하나님의 형상 회복이죠. 하나님의 형상 회복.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 유지하는 거. 그, 그건 거예요.
근데 그것을 방해하는 게 있잖아요. 그죠? 네, 그냥 방해물이 <laughs> 없으면 얼마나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담으로 인하여 생겨난 죄의 문제. 아담과 하와로 인하여서 생겨난 이 죄의 문제. 아담과 하와의 그 행동이 어떻게 죄로 잉태되고 나타나는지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결과적으로 이렇게 된 거예요. 이 죄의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오 장부터 계속해서 죄에 관한 말씀을 이제 하고 계시는 거죠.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뭐 이런 말씀을 계속 죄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오 장 이십 절에 보면 끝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오 장 이십 절에 보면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일수록 은혜가 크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오늘 본문 일 절에는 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이거는 이제 유대인들이 바울의 말을 듣고 반박하는 내용입니다. 지금 바울이 얘기했잖아요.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쳐, 넘치지 않았느냐. 이건 우리가 뭐 좀 맞는 얘기겠죠. 그렇죠? 죄가 많은 곳에 같은 죄를 져도 큰 죄, 작은 죄, 뭐 이런 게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우리 개신교는 큰 죄, 작은 죄 잘 안 나누죠. 카톨릭에서는 나누는데 우리에게 중요한 건 죄성이지 뭐 도덕적인 죄보다 더 중요한 죄로 달려가는 성향, 이것, 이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뭐 큰 죄, 작은 죄, 뭐 중간 죄 이런 걸 우리는 따지지 않아요. 따지지 않는데요. 하여간 뭐 우리가 이렇게 언뜻 봤을 때 엄청나게 큰 죄를 저지른 사람, 이게 살인죄를 진 사람이 용서받는 것과 잠깐 도둑 뭐 초코파이 하나 훔쳐먹은 <laughs> 예, 훔쳐먹은 그걸로 그 한 것과 비교 용서받으면 당연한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 그 말씀인 거죠. 그러니까 이 얘기를 하니까 유대인들이 비꼬면서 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은혜를 더, 하나님 은혜를 더 크게 받으려면 죄를 더 많이 져야 되겠네, 우리가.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넘쳤다 그러니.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이 용서를 받으면 하나님의 큰 은혜를 더, 은혜가 더 크다고 하니까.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 크게 받으려면 죄를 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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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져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이제 너 말엔 논리적인 모순이 있다고 바울을 공격하는 거예요. 지금 일 절에서. 바울을 공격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그러니까 이제 바울이 이 절부터 예, 계속해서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럴 수 없느니라. 한마디로 딱 잘라 얘기하죠. 이 절에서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럴 수 없는 이유를 쭉 얘기하면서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다. 한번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또 다시 죄 속에 들어가서 살아갈 수는 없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는 또 이런, 이런 의문이 들죠. 그 믿는 사람들은 믿으면 죄를 짓지 않고 살아야 되나? 믿는 자는 도덕적으로 완전하다는 말인가? 지금 바울의 말은 믿는 자들은 도덕적으로 완전해야 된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인가? 하는 의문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저도 지금까지 공부도 해보고 뭐 해봤지만 이 우리의 이 신앙은 머리로 따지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이 의문이 계속, 요즘 뭐 텔레비전에도 꼬꼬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꼬리에 꼬리를 물고 <laughs> 일어나는 이야기들. 예. 신앙이 꼭 그래요. 그래서 한번 딱 생각하기 시작하면, 머리로 따지기 시작하면 끊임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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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요. 죄가 어디서 왔느냐? 뱀에게서 왔다. 그럼 뱀은 어디서 왔느냐? 그건 사탄이다. 그럼 사탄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은 어떻게 타락했느냐? 그럼 타락한 천사다? 그러면 어떻게 타락하게 됐냐? 그럼 타락시킨, 그럼 타락시킨 그 요인은 무엇이냐? 이렇게 이제 하나 생각하면 꼬리를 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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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다 생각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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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가다 보면 맨 마지막에는 결국에는 제가 이제 내린 결론입니다. 어느 시점에서는 이걸 끊어내야 돼요. 어느 시점에는 끊어내야 돼요. 여기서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주권에 관한 믿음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저는 그래요. 의문이 생기면 계속 따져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전, 저도 따져봤으니까. 따져보는 거예요, 계속. 내가 할 만큼, 내가 그 답을 얻어낼 만큼 파고 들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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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속 시원하게 풀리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끝에 가면 결국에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에, 믿음으로 끊어내야 됩니다. 맨 끝은 모르거든, 우리가. 그 끝을 알면 뭐 우리가 뭐 하나님에게, 그죠? 선악과의 끝도 모르는 거예요. 백 퍼센트의 자유가 어떻게 백 퍼센트의 억압이 되었느냐? 그거 어떻게 알아요, 우리가? 결과적으로 그렇게 됐는데, 결과적으로. 그래서 이런 의문들은, 신학적인 이런 골치 아픈 의문들은, 음, 의, 의, 생각들은 어느 시점에서 믿음으로 끊어내야 합니다. 끊어내야 돼요. 믿는다고 완전해지는 것이 아니죠. 그죠? 이것도 성경을 보면은 그런 사례가 수도 없이 많이 나와요. 성경의 인물들도 그렇게 믿음이 좋고 해도 다 실수가 있고 죄가 있었잖아요. 없는 사람이 있나요? 다 하나같이 있었다는 말이죠. 믿음 좋은 사람들도 죄 가운데 있을 수도 있고 실수도 많이 할 수가 있다는 것이, 그 모습이 우리가 읽었던 로마서 칠 장의 말씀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로마서 칠 장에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은 글쎄요, 인간의 실존에 대해서 가장 잘 표현한 말씀이다. 이렇게 우리가 평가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인간의 내적인 갈등, 인간이 평생 살면서 지니고 가는 그런 이제 갈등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적나라하게 표현하는 그런 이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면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가 아무리 하나님의 법을 따르려고 따르려고 해도, 선한 생활을 하려고 해도 예, 그렇게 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 끝에 보니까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마음으로는 내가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싶은데, 그런데 육신은 죄의 법을 따르고 있더라. 내 몸, 나의, 나의 실존하면서 이 두 가지가 항상 갈등을 느끼며 살고 있더라는 거죠. 이건 누구나 한 번은 다 겪어, 겪었을 갈등에 관한 내용입니다. 나는 정말 의의 도구가 되고 싶고, 열심히 살고 싶고, 우리 일생 한 번 사는 것인데, 한 번 사는 거잖아요. 뭐 여러 번 사는 것도 아니잖아요. 한 번 사는 것인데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살아가고 싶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생활을, 삶을 보면 그 반대로 살아갈 때가 참으로 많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제가 크게, 제일 크게 은혜 받는 것은 이걸 기록한 사람이 다른 사람이 아니고 바울이라는 거죠, 바울. 사도 바울도 이런 갈등 속에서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제 신학자들 가운데서 가장 중요하게 논쟁을 벌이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것을 기록한 이, 이 말씀의 배경이, 배경이 어느 시기냐? 이게 신학자들 가운데서 제일 큰 논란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사도, 첫 번째는 사도 바울이 예수를 만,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율법주의자로서 살아갈 때, 그때 이야기다 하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요. 이거는 예수를 믿은 직후 그때 느꼈을 갈등을 표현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이것은 다른 게 아니고 로마서를 기록할 그때 사도 바울의 자기 마음을 얘기한 것이다. 그 로마서를 쓰고 있는데, 그렇죠? 자기 마음을 그때 상황을 쓴 것이다. 그래서 가장, 가장 많은 사람이 얘기하는 것은 세 번째입니다. 이거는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할 당시 자신의 마음에 일어나는 갈등을 그대로 쓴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할 때는 언제냐? 예수님을 만난 지 이십 년이 지난 이후였다는 거죠. 이십 년이 지난 이후에 자기가 자기 속에서 일어난 갈등을 그대로 기록한 것이다. 우리는 사도 바울의 마음은 신앙이, 신앙으로 가득 찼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죠? 네. 그죠? 이 사도 바울의 마음에는 죄라는 것이 하나도 들어갈 틈이 없는 그런 사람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요.
예, 그런데 그것이 아니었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가장 큰 위로를 받는 거예요. 바울도 그러지 않았구나. 바울의 마음속에도 결국 죄성이 항상 도사리고 있었다. 그래서 문득 문득 사도 바울도 자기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이 죄성이 자기를 굴복시키는 것을 끊임없이 보면서 살았구나. 사도 바울도 이런 인간의 실존 안에서 갈등하면서 살아가고 있었구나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이제 우리 마음의 마음을 잘 표현한 구절이 나오잖아요. 이제 십구 절에 보면 나오는데요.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고 있구나. 이것을 예수님의 말씀으로 옮기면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구나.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지내다 보면 참 흥미로운 것은 참 법을 알면 알수록 잘 지키고 잘 따를 것 같은데 오히려 반대로 그 법을 이용해서 더 나쁜 죄를 많이 저지르더라 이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부동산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들이 부동산 사기를 치는 거고요. 주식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들이 주가 조작을 하는 것이죠. 부동산에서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부동산 사기를 치고, 아, 주식은 하지도 않는 사람들이 어떻게 주가 조작을 하겠습니까? 그죠? 모르는 사람들은 그런 걸 못하는 것입니다. 지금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은 율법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율법의 약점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예요. 너무나 잘 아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율법의 약점을 이용해서 자기의 악한 일을 정당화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근본적으로 중요한 것은 법조항이 아니고 인간 안에 있는 죄성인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이거죠. 이런 죄성이 있는 한 아무리 아무리 법을 치밀하고 세밀하게 짜도 그건 새어나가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어, 한 십 년, 십 년 이상 전에 이런 글이 유행한 적이 있었죠. 지하철 타보면 항상 지하철 거기에 써 있었어요. 우리가 정말 알아야 할 것은 유치원에서 다 배웠다. 얘기. 너무나 크게 공감하는 내용이었잖아요. 유치원에서 벌써 다 배웠다는 거죠. 우리가 몰라서 죄를 저지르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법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양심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다 아는 것입니다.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 인간이 아는 대로 선을 행할 수 있다면 이 세상의 범죄는 없어질 것입니다. 근데 그 현실은 정반대인데 왜, 왜 정반대이느냐? 오늘 본문에서 잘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우리 안에 있는 이 죄된 본성이라는 인간의 실존 때문에, 그것 때문에 끊임없이 예, 갈등 속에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이런 실존에서 벗어나지 못했는데 우리는 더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바라는 것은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가 늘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형상, 결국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야 되는데, 회복한 것을 유지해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면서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끊임없이 내 마음속에 있는 두 가지 법으로 인하여 갈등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인 것을 오늘 본문 가운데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았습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존경하는 사도 바울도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런 죄된 마음과 싸우며 살았던 그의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기도하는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죄, 죄성에 끊임없이 굴복할 수밖에 없는 이 연약한 저희들의 삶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가 늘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며 유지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